안녕하세요, 엠뷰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명알못. 자, 명알못에서 브랜드는 무엇이냐? 바로 파라점퍼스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제가 영상이 많이 미흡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다 제 기준이에요. 제 기준으로만 찍어보겠습니다. 자, parajumpers 패딩 남자 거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righthand라는 제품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153만원이라고 하네요. 색상은 7가지가 있고요. 자, 이제 뭐 백화점에서 파는 가격, 뭐 공식 홈페이지 파는 가격, 뭐 쇼핑몰에서 파는 가격 다 여러 가지겠죠. 자, 원하시는 곳에서 이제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은 제품을 구매하신 뒤 이렇게 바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요것은 바로 무엇이냐? 여기 안쪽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이 견장이라고 하나요? 와펜이라고 하나요? 저는 그냥 견장이라고 오늘은 표현하겠습니다. 견장이 이렇게 여기 안에, 여기 있었나? 여기 있었나? 있었어요. 지금 딱 한 번 입고 지금 찍어보는 건데요. 자, 이렇게 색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색상을 이렇게 탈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바로 여분의 단추입니다. 여분의 단추가 큰 사이즈 하나, 작은 사이즈 하나가 들어있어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parajumpers 하면 바로 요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제품은 또 짜잔, 뒤에도 있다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주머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가죽 이런 디테일이 저의 그 구매 욕구를 쏙. 그리고 모자는 이렇게 파라점퍼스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자, 빠르게 한번 보실게요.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 첫 번째 이유는 딱 하나예요. 예전부터 관심이 있었지만 늘 겉에 이 소재라고 해야 되나요? 요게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약간 이왕에 비싸게 주고 샀는데, 프리미엄 패딩을 샀는데 오래 입고 싶잖아요. 뭐 찢어지거나 이런 거 없이. 이번 재질은 이게 뭐 직원분께서 그러는데 항공점퍼? 미국의 항공점퍼라고 하나? 아무튼 소재가 되게 바뀌었대요. 그래서 상당히 예전보다 더 좋아진 점. 저는 이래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넷, 다섯, 여기 팔 쪽에 여섯 이렇게 있습니다. 예. 또 여기 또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안에도 한번 보실게요. 요거 이렇게 빼시면, 자, 그리고 이 여성용과 남성용이 좀 차이점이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남성용은 내피 탈부착이 됩니다. 예, 탈부착이 돼요. 저는 뭐 탈부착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털도 탈부착이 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은 털도 탈부착이 돼요. 그리고 주머니도 안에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랄까, 인터넷에서 구매하셨는데 이게 정품이 불안하시거나 그러실 경우엔 바로 여기 QR코드를 핸드폰에서 스캔하시면 그 브라우저 열기 해서 들어가시면 이 정가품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제 거를 제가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제가 지금 라이브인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전에 보여주시고요. 이게 핸드폰에 QR코드 스캔이라고 있어요. 자, QR코드 스캔. 자, 보시겠습니다. 자, 따라다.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뜨죠? 브라우저 열기. 브라우저 열기 누릅니다. 그러면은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정품 보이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정가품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진짜 다 좋은데 불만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기 굳이 이렇게 크게 써야겠냐고요. 예, Made in Italy 아닌가요? 예. 아무튼 전반적인 제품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부터 뭐 다 탈부착을 되게 남성분들이 그냥 편하게 데일리로 입을 수 있게 정말 이번에 잘 나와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소매도 이렇습니다.
제가 181에 75kg인데 사이즈 라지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 핏하지도 않고 너무 막 박스하지도 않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제 기준이오나 여러분, 지금까지 간단한 parajumpers 남자 패딩 영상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안녕.